에이씨, 보자. 아이고, 빨래 해왔다. 빨래 다 했지롱.
응.
고양이들 잘 보고 있었어?
어,
빼용.
어,
고양이들 다 숨어있네. 이리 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어, 뭐가 이렇게 넣기 힘들어. 야, 니네도 와. 아! 이 자식.
아꽁이 데리고 올까? 아꽁이 봤어?
응. 본지 오래됐어. 아, 그냥 뽀미 데리고 오지, 뽀미. 뽀미는 뽀미 한 번 보고 지금 못을 간다. 야, 이것들. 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22일입니다. 오늘 설날 맞지?
맞잖.
그래?
그래. 아빠 잔다고 나도 세배 안 받았.
오늘 너무 오래간만에 딸을 만났습니다. 3개월 만에 만났니?
내가 어떻게 알아? 아빠도 모르는데.
그래? 한 4개월 됐는갑다. <laughs>
아, 제가 물어라, 이 친구야.
이제 고양이들이 우리 딸내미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뭔 소리?
처음에는 못 알아봐가지고 도망만 다녔는데.
뭔 소리?
이사 오고 고양이 처음 보지.
어, 그래.
여기 이사 온 거 몰랐잖아, 이진이는.
아니야. 살면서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야야야야.
여기 절반을, 여기에 있는 절반을 고양이가 지금 차지하고 있다는.
<laughs> 아니, 고양이가 전부 차지하고 있는데.
저기는 안 차지하고 있잖아.
아닌데, 이거 이 방 고양이들만 쓰는 방인데.
아무튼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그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이야.
그래? 자, 요즘 시골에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도시에 있는 인력 사무실에 가고 있는데 마산에 있습니다. 거기까지 한 35분 갔다가 거기서 다시 진주로 가고 있습니다. 진주에 있는 초등학교. 요즘 드라이비트 철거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비트가 화재에 취약해가지고 올겨울에 여기저기 불이 많이 나서 그랬는지 <laughs> 교체 공사를 여기저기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주에 있는 곳에 가서 철거를 하고 5시에 거기서 퇴근하고 마산 가서 일당 받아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10시간.
아니야, 저녁에 8시쯤 돼야 도착해.
그럼 8시간.
그럼 저녁에 와서 밥 먹고 씻고 뭐 하면 11시쯤 되지. 고양이 청소하고 막.
고양이 청소.
야야야야.
아, 똥구멍을.
<laughs> 그래서 그동안 조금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
거의 공사 끝나면 이제 그리고 22일, 23일 이틀간만 쉬고 24일부터 또 일하러 가야 됩니다.
잘 가.
<laughs> 아빠 일하러 가니까 좋아? 같이 놀아주는 게 안 좋아? 내일도 같이 놀까? 창우 밥그릇 보여줄까? 우리 창우 옛날에 예진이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딸랑딸랑거리면서
잠깐만 이거 <laughs> 기다려봐봐. 창우야, 창우 침대다 이거.
그 딸랑딸. <laughs>
창우 침대 여기 있네. 창우 구조하는 날 딸이랑 같이 갔어가지고. 이리와. 자, 창우야 네 침대. <laughs> 창우야 네 침대라니까. 보자, 이리 와봐 창우. 창우 이리 와봐. 창우 침대. 자.
다른 애를 지금.
창우 들어가봐 여기.
<laughs> 아니, 들어가.
뭘? 야, 이거 봐봐. 머리만 가려진다. 야, 창우 많이 컸네 진짜.
아니, 아니 이거 항상 여기 그 애 올려놓고 이거 막 딸랑딸랑거리면서 그 영상 찾아봐봐.
그래? 알았어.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고양이들 잘 지내고 있네. 다른 애들은
없어요.
아닌데 너 구조하고 처음 보는구나. 그래서 모르는구나. 고양이들 다른 애들은 전부 다 도망갔습니다. 다락방으로. 우차 우차. 센스 클럽 이제 광고 수익 조금 받을 수 있는 그겁니다. 네. 지난 구독자님들 2,500명 됐을 땐가 신청을 했었는데 구독자님들 2,500명쯤 되었을 때 신청을 했었는데 이것저것 서류를 안 내가지고 이걸 못 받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서류 며칠까지 안 내면 계정 정지시킨다고 그래서 그 애드센스 클럽 가입 취소시킨다고 그래가지고 서류를 냈다가 이것도 이제 번호 적어내야 하는 마감 시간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적어내겠습니다.
망했네. 망했네.
그동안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양이들 국주비 또 하고 있어.
꼬꾸한다, 꼬꾸는.
자, 말려라 얘들아. 한번 뜯어볼까 이거 뭔지?
아빠, 감사하면 구독자분들한테 잘해줘.
어? 그래. 고양이들한테 잘해주면 되지.
어?
예. 야,
안 말리는데 아무도. 아니, 말리는 게 문제 아니고 얘네 지금 내 거 먹으려고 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뭐지?
아, 먹자 좀 제발 얘들아.
자, 이거 4개월 이내 핀 번호 사용하여 주소를 인증하지 않으면 귀하의 계정에서 광고 재개가 중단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빨리 해야 돼. <laughs> 어이구, 어이구, 착해라. <laughs> 꾹주비 한다. 꾹주비. 창우 꾹주비 하는데 오늘 안 말리니?
내가 말려야지 그럼.
콩이한테 손 내밀어봐. 손가락. <laughs> 도망가? 응?
사춘기야.
예진이는 뽀미가 제일 좋아?
어. 두 번째로 얘.
뽀미 화났다. 뽀미 화났다.
왜 화났어?
뽀미 아직 사람 싫어해. 괜찮아, 괜찮아. 예진이 만지면 물려고 할걸?
괜찮아, 장갑.
지금 막 긴장했잖아. 아니야, 만지지 말자. 봐, 도망가잖아.
한 번만 만져보면.
뽀미는 안 돼.
아, 콜라.
뽀미 만지면 안 된다니까. 뽀미 못 만질걸?
아니, 콜라가 여기 있다니까.
봐, 뽀미 도망가잖아.
아니, 콜라가 여기.
아니, 덩쿨에 엉켜가지고.